제 인생이 뮤지컬입니다. <laughs> 그동안 출연했던 많은 작품들 중에 레베카, 맘마미아, 캣츠, 모차르트 이런 대표작들이 있는데 그중에 조금 의미가 다른 작품을 꼽자고 하면 뮤지컬 명성황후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1999년도에 제가 명성황후란 작품으로 데뷔를 했기 때문인데요. 뮤지컬 인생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서 뮤지컬 명성황후가 떠올랐고요. 그리고 명성황후 하면은 이렇게 많이들 생각되어지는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명성황후의 OST인 나가거든을 선곡했습니다.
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. 그때 말해볼까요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. 문득 새벽을 알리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거든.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? 나는 왜 살고 있는지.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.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. 이 삶이 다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, 나가고 기억하는 이 나 슬픔까지도 사랑했다 말해주기.
오늘밤 여우사냥을 시작한다.